자, 한국의 집 밥을 시켜봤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에다마메. 밥이 왔다. 그리고 이게 뭘까요? 아, 김밥! 김밥입니다. 김밥. 자, 반찬이, 맛있는 반찬이 왔어요. 자, 이게 아마도 알탕인 것 같습니다. 비주얼이 이렇게. 자, 이게 뭘까요? 짜잔. 파전입니다. <laughs> 해물파전. 아마 오징어 볶음인데, 오케이. 오징어 볶음. 와우. 먹을 겁니다. 맛있게. 오징어 볶음. 이건 떡이에요, 떡. 쫄깃쫄깃하고 떡도 맛이 어쩜 이렇게, 와, 오징어. 금방 볶은 거 맞아. 맛있어, 맛있어. 오징어 볶음.
리액션이 너무 좋아요.
아, 정말 얼마만에 먹는 김밥이다. 깍두기도 아주 맛있게 익었어요. 알탕, 뜨끈뜨끈한 알탕. 맛있어, 맛있어. 숙주나물. 해물파전 먹어보겠습니다. 해물파전. 이거 두께 보세요, 두께. 최애하는 에다마메. 짜잔. 정말 좋아합니다, 에다마메. 이 맛이야.
뭐 최애하는이 아니라 내 최애 이렇게 말해야지.
<laughs>
에다마메가 최애예요 이렇게 말해야지.
야, 이제 먹자, 먹자.